네, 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오늘은 그랜저HG 차량을 한 대 판매를 했어요. 서울에서 오신 손님분이시고요. 이 차량은 제가 얼마 전에 영상 올렸었거든요. 어, 또 보시고 괜찮다고 하셔서 연락을 주셨고요. 어, 직접 봤을 때도 뭐 차량 상태는 크게 문제가 없었어요. 그리고 차량 내부 보시면 일단 스마트키가 들어가 있었고요. 앞에 정품 내비가 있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예, 잘 나왔고요. 뒷자리 열선도 들어가 있고 전동 시트 있죠. 그리고 연식이 십오 년식이기 때문에 안개등이 오구 안개등으로 장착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하이패스랑 뒤에 블랙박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는 뭐 크게 나쁘지 않고 무난했고요. 이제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이제 용도 이력은 있는 차량이었고 사고는 없었습니다. 완전 무사고고요. 어, 밑에 누유 또한 없었어요. 이제 본네트 열어서 이제 워터펌프 쪽이랑 이제 뒤쪽도 확인해 봤는데 크게 이제 누유되거나 그런 부분들은 발견하지 못했고요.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이 없었어요. 그리고 성능 받은 날짜가 시월 십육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며칠 안 된 차량이었어요. 그리고 차량 금액은 지금 여기 이제 팔려가지고 차주분이 금액을 바꿔놓으셨는데 전산에 올라와 있는 차량 금액은 오백구십만 원이었고요. 어, 이제 차주분이 이십만 원 빼주셔가지고 오백칠십만 원에 계약을 진행을 했습니다. 어, 이제 다 해서 금액이 칠백만 원이 조금 안 됐어요. 어, 그렇게 해서 어, 또 마무리가 됐고요. 손님분이 또 타고 오신 소나타 브릴리언트 차량이 있거든요. 어, 그것도 수출을 보낼까 하다가 제가 판매를 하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서 어, 제가 조만간 이제 상품화를 진행을 해가지고 어, 이제 영상 올리도록 할 거고요. 오늘은 또 이렇게 하루가 갔는데 또 믿고 방문해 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